네, 안녕하세요. 논읽남 유수환.
논읽녀 박혜민입니다.
저희는 오늘 노르웨이의 스포츠 이벤트와 관련하여 정부의 자금 후원 사례를 분석한 논문 하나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논문에 들어가기에 앞서 저자부터 설명해 주실까요?
네, 본 논문의 저자는 Eva Lechner와 Harry Arne Solberg로 주로 스포츠 개최와 관련한 정책에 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본 논문의 핵심 키워드는 스포츠 이벤트, 유치정책, 공적자금, 외부효과, 그리고 로비즘인데요. 그중 스포츠 이벤트 유치정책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 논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까요?
네, 저희가 소개해드릴 오늘의 논문은 이천이십일 년에 International Journal of Sports Policy and Politics에 게재하였는데요. 노르웨이 정부는 스포츠 이벤트를 긍정적으로 후원하고는 있지만 이벤트 개최에 관한 후원 정책에 불분명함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논문은 이벤트를 후원하는 선정 기준의 부재와 이벤트 후원 실용성의 모호함을 네 가지의 이벤트 사례를 중심으로 분석했습니다.
네, 네 가지의 스포츠 이벤트는 이천십육 년 릴레함메르 동계 청소년 올림픽, 이천십사 년 체스 올림피아드, 그리고 이천십팔, 이천십칠 년도 세계 도로 자전거 경기 선수권 대회, 그리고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이어진 Arctic Race of Norway입니다. 위 이벤트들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개최된 노르웨이의 국제 스포츠 이벤트 중 후원 자금 비율을 구십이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 논문은 어떠한 방법으로 연구가 진행되었죠?
네, 본 연구는 인터뷰와 document 분석을 통해 이루어졌는데요. 가장 펀딩을 많이 받았던 네 개의 스포츠 이벤트에 얽혀있는 이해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시행했습니다. 자료 분석에 앞서 저희는 이러한 이해관계자들을 일곱 가지로 설명한 stakeholder 이론에 주목하였죠.
네, 본 논문에서는 선행 연구된 미첼의 stakeholder 이론을 토대로 이해관계자들을 설명하였습니다. Stakeholder 이론이란 조직에서 각 이해관계자들의 범주를 구분하고 이해관계자들의 당위성을 파워, legitimacy, urgency의 정도에 따라 설명하는 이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 이론적 모델을 토대로 스포츠 이벤트 개최 과정 동안 집단 간의 영향력과 추구 성향에 따라 역할이 구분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즉, 세 가지 속성의 충족 정도에 따라 핵심 이해관계자의 위치가 형성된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자료 분석은 주로 어떤 문서를 토대로 진행했나요?
네, 보조금 신청서를 비롯하여 정부와 스포츠 기관의 보고서, 언론 보도, 과학 보고서, 컨설팅 보고서 등의 스포츠 이벤트 유치와 정책의 현 시점이 잘 반영된 문서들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벤, 인터뷰와 자료 분석을 토대로 스포츠 이벤트가 후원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네 개 이벤트 사례 중 가장 후원을 많이 받았던 이천십육 릴레하메르 유스 올림픽 게임의 경우 조직위원회가 청소년 문화를 강조하여 젊은 ambassador를 활용을 통해 젊은 운동선수의 참여를 강조하는 슬로건 전략을 펼쳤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엔아이에프 단체가 이천이십이 년 동계올림픽 유치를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추진하기 위해 단계적 전략을 일환으로 유스올림픽 유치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또한 릴레함메르가 동계 스포츠의 종착지임을 강조하여 낙관적인 개최 추진 전략을 지속했는데요. 조직위는 릴레함메르가 대회 개최의 유일한 지원자로서 내세우고 문체부를 이벤트 조직의 오너로 만듦으로써 성공적인 후원 유치 전략을 이어나갔습니다. 결과적으로 정부 자금뿐만 아니라 아이오씨로부터 공적 자금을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릴레함메르 유스 올림픽의 성공적 개최 이후 노르웨이는 왜 이천이십이 년 동계올림픽 유치를 이어나가지 못하였을까요?
음, 릴레하메르 이벤트 개최 후원을 받기 위해 기존 지원 과정에서 외부 효과를 부풀려 후원을 받았기 때문에 추후 동계 올림픽 개최 시 적자 논란과 부정적 여론조사 결과 등으로 개최 유치를 포기하게 되었는데요. 어, 다른 사례들은 어떻게 공적 자금을 후원을 성공적으로 받을 수 있었나요?
네, 이천십사 년 체스 올림피아드의 경우는 관광, 수출산업 목적, 그리고 노동수요 창출의 부가효과와 향후 추가 이벤트가 지역 발전을 위해 이어지길 기대하는 낙관적인 계획안을 통해 후원금을 지원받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세계 도로 자전거 선수권 대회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개최된 Arctic Race of Norway 같은 경우 후원을 위해 관광진흥, 그리고 민속축제, 지역 홍보의 기회 창출의 청사진을 제시하였고, 자전거 문화를 촉진한다는 캠페인성 메시지를 통해 공중보건, 환경, 도시 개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스포츠 이벤트의 개최로 인한 파급 효과가 지역사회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전략을 통해 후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스포츠 이벤트 개최 자금 후원 사례에서 도출된 결과는 무엇인가요?
스포츠 이벤트 조직위는 후원 자금을 위해 외부 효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안서에는 상세한 예산 사용 내역, 경제적 효과 및 비경제적 효과의 부풀림, 그리고 과장된 상세 효과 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 국내에서 국가사업 자금이나 청년 창업 지원금 같은 후원 자금을 받기 위해서 중소기업이나 사회인들이 제안서나 전략서에 스토리텔링을 하면서 사력을 다해 쓰는 것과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음.
또한 후원 지원자들은 정부의 정책 사업과 스포츠 이벤트를 연결하여 이해, 이해관계자 간의 사이에 정치적 고리를 형성합니다. 그럼으로써 스포츠 이벤트 후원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후원 이후 데이터와 학술적 연구를 통해 스포츠 개최가 적자 사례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단발성 이벤트의 경우 조직이 대회 종료 이후에 해체되기 때문에 그 후 결과에 대한 책임을 진다거나 할 수 있는 관계자가 누군지 불분명합니다. 결과적으로 스포츠 이벤트 후원에 있어 선정 과정, 기준, 정책 등의 불명확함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본 연구는 한계점이 존재하는데요. 데이터가 노르웨이의 정책과 스포츠 시장에 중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다른 국가에서는 적용이 매우 어렵습니다. 또한 스포츠 이벤트 펀딩 중에서도 성공적으로 지원을 받은 이벤트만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고, 펀딩을 실패한 이벤트에 대해서는 전혀 다루어지지 않은 점에서도 아쉽습니다. 다음 연구를 진행한다면 실패한 이벤트와 국가별, 문화적, 그리고 정책적 배경에 대해서도 함께 다룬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스포츠 이벤트의 government funding을 확인해보는 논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논읽남 유수환
논읽녀 박혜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